11월 25일부터 12월 2일까지 부산에서 열렸죠. 마지막 다섯 번째 플라스틱 국제협약회의가 결국 합의문을 내지 못하고 끝났습니다. 왜 그랬는지, 앞으로 과제는 무엇인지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김은정 소비자기후행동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성안문 합의에 실패했다. 사실 이거 너무 시끄러운 정치 뉴스가 많아서 어떻게 됐는지 찾아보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리긴 했어요, 저는.
네.
근데 대표님하고 시민 대행진 그동안 저희가 계속 기후 톡파원 시간에 전화 연결했었는데 그분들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어떠셨나요?
저희가 올해는 특히 대행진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캠페인을 많이 했지만 저희도 이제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서 몇 년 동안 계속 노력을 해왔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 협약, 그 협약에 참여한 그 당사국들도 2년 동안 열심히 회의를 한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노력들이 다 빛을 보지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너무 실망스러웠고, 저희 소비자 기후 행동은 특히나 이제 이번에 이제 부산 벡스코에서 거기 부스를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 기간 동안.
네네.
그래서 매일 이제 활동가들이 돌아가면서 상주하면서 캠페인 부스를 지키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활동가들이 가장 실망이 좀 컸고요. 사실은 회담 내내 첫날부터 좀 실망하는 일들이 매일매일 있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부산의 분위기라든지 그 회담장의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캠페인 부스에서의 그 느낌이 아, 잘 안 될 것 같다. 합의가 어렵겠다라는 거는 조금 예상된 일이었어요. 그래서 첫날 딱 갔을 때 너무 홍보물도 없고 저희 그 행사 부스 찾아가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부산 시민들도 모르고 있었겠네요.
네, 아무도 모르고 그래서 어쩜 이렇게 꽁꽁 숨겨서 <laughs> 회담을 진행할까.
숨겨놓고 하는.
이게 국제회의인데 140여 개국이 넘게 참여하는 국제회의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그 플라스틱 협약이 그 벡스코 안에 갇혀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조금 실망스러운 이제 나날을 보냈죠.
네네. 네. 그래요. 저희 그때 가셔서 또 계속 밖에서 안에서 알리는 홍보 활동 하시고 그랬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네.
저희가 여기서 정말 궁금한 건 플라스틱 오염을 막으려면 생산부터 줄여야 된다. 그렇게 입장을 낸 나라가 100여 개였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 다수 아니었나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왜 이게 안 됐을까요?
근데 이제 플라스틱 감축을 위한 이 회담 자체가 다수결로 이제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합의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참여한 거의 모든 나라가 이제 합의에 이르러야 성안이 이제 마련될 수 있는 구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몇 해에 걸쳐서 이제 지난한 회의를 했던 건데, 특히 이번 이제 합의는 법적 구속력을 갖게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원만한 합의가 조금 어려울 수밖에 없긴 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플라스틱의 유해성이나 감축이 필요하다, 플라스틱이 이제 유해하다, 이것도 모두 알고 있고 감축이 필요하다라는 거는 전제로 깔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거기에 동의한 거는 별도의 문제고, 이번에 이제 크게 세 가지 쟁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원료 물질인 1차 플라스틱 폴리머를 감축해야 된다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유해 물질을 퇴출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이행하는 재원을 마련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였는데, 실제로 이제 플라스틱의 최대 생산국인 중국은 좀 한 발짝 물러선, 입장을 보였는데, 이 회담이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이번 회담에 등록된 로비스트 숫자가 지금 아까 그 세계적으로 파견된 대표단이 한 140명 됐거든요.
네. 그랬더라고요.
근데 등록된 로비스트는 220명이었어요.
네. 아유, 이거 뭐 진짜 올림픽을 하는데 출전 선수보다 항상 주변 사람들이 많긴 하지만, 야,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것만 봐도 산유국들이나 관련 업계의 반발이 얼마나 이제 집요한지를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이 로비스트가 무슨 생산 감축에 찬성하는 나라들이 고용한 로비스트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럼 정말 많이 고용했네요. 네. 그래요. 여러분, 저희 이 플라스틱, 부산에서 마지막 5번째 플라스틱 국제협약회의가 합의문을 내지 못한 채 끝났잖아요. 부산 협약이 나오길 바랬는데 왜 그랬는지, 앞으로 과제는 뭔지 김은정 소비자기후행동 대표님과 5부에서 계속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김은정 소비자기후행동 대표님과 우리 부산에서 열렸던 마지막 5번째 플라스틱 국제협약회의, 이게 왜 결국 합의문을 내지 못했는지, 앞으로 과제는 무엇인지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밀라노님이 해외에서 여러모로 한국에 대해서 실망하고 있겠어요. 그러셨는데요. 많이 실망들을 했을까요? 아니면 뭐 의장국은 그냥 형식적이니까 하고 저희는 별로 탓을 안 하는 분위기일까요?
한국에 대한 실망의 목소리도 굉장히 큰 걸로 알고 있고, 또 시민단체들이 특히 한국이 의장국으로서 역할을 다 하지 못했다.
아, 네.
그러니까 우리 환경부 장관조차도 그 회담 전에는 총량을 줄여야 한다. 플라스틱 생산부터 좀 감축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가
했잖아요. 예, 예.
이제 회담이 시작되기 직전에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재활용이나 순환에 좀 더 초점을 둬야 되지 않겠냐, 요런 좀 이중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해서 좀 의장국으로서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 적극적으로 성안을 내는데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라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도 우리 입장이 뭐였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아, 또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플라스틱 생산하는 국가 그 한 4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산업계의 입김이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국가의 정책 자체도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도 특히 이제 러시아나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산유국들이 그 1차 폴리머 생산 감축에 대해서 굉장히 생산 규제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하면서 배수의 진을 치고 나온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뭐 이때 가장 그 주범이 이 합의가 성안을 못한 가장 주범이 사우디아라비아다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요. 이게 그러면은 만장일치제를 러시아가 적극적으로 주장을 했던 거네요.
네, 이제 그 회담을 하게 되면 non-paper라고 이제 회의 자료라고 할까요?
음.
이전에 합의했던 내용이 담긴 거에 이제 서명을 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아, 그 합의, 그렇구나.
동의하느냐.
합의문 초안을 만들려고 초초안을 계속 만드는 거네요.
그렇죠. 계속 이제 네, non-paper를 만들어 가면서 하는데 거기에 이제 만장일치로 해야 된다라는 이제 의견을 계속 내면서 약간 이제 방해 비슷하게 회의 자체를 방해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받을 정도로 사우디아라비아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저항을 했습니다.
회의마다. 네. 예. 음, 음.
그래서 그 협약 체결 후에 이제 첫 당사자 회의 때 1차 폴리머 플라스틱 폴리머 생산 제한을 좀 지지한 국가가 이제 100여 곳에 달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결국 플라스틱 폐기물 단계에서 규제를 주장한 이제 국가하고
생산 자체를 감축하자고 한 국가하고.
예, 국가하고 산유국들하고 그 주장이 이제 팽팽하게 엇갈리면서 부산에서는 합의안 도출에 실패하게 된 거죠.
음. 그 산유국이 그러니까 플라스틱 생산 자체를 감축하자는 국가들이 보니까 아프리카 국가들도 많았고 르완다가 대표적이고 뭐 파나마, 멕시코, EU 전 대륙에 걸쳐서 있었는데 산유국이 플라스틱 생산 규제를 이렇게 반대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네.
일단 뭐 경제적 이유겠지만.
네. 결국은 이제 돈이죠.
음.
그래서 경제 논리로 이제 자국의 경제적 이익이 우선이다라고 생각하면 사실 플라스틱의 원료가 되는 석유를 계속해서 채굴해내는 것이 산유국으로서는 이익이 되기 때문에 요번 회담에서도 이제 첨예한 쟁점을 많이 됐던 거고, 또 하나의 쟁점은 이제 이 협약을 이행하기 위한 재원 마련이었어요.
네. 네. 음. 재원 마련 기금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호주의 비영리 단체인 민덴루 재단이라는 곳의 보고서에 따르면 개도국이 플라스틱 국제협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약 3,500억에서 5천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480억, 80조에서 690조 정도의 재원이 필요할 것이라고 추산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그 돈을 누가 낼 거냐? 누가 낼 거고, 그 재원을 어떻게 조달할 것이냐? 여기부터 이제 합의가 일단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좀 특별한 자금 조달책을, 혁신적인 자금 조달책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일단은 모여서 논의를 해야 그 혁신안이 나오든 누가 얼마나 낼 건지가 나올 텐데, 일단 그 얘기부터 이제 난항을 겪고 있기 때문에 협의가 되지 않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오염을 종식하기 위해서 드는 비용, 그다음에 또 플라스틱을 어쨌거나 생산을 감축한다고 해도 지금 이제 이미 생산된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해서 드는 비용들, 그런 비용들에 대한 이제 그 비용을 감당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도 산유국에서는 굉장히 이제 반대하고 있고, 그런 경제적인 문제가 이제 계속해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경제적인 문제로 플라스틱 생산 감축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거면 이게 해결이 될까요? 뭔가 이 반대하는 나라들한테도 협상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생산국이 플라스틱 폐기하는 전 과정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해라 하니까 더 반대하는 거 아닌가요?
뭐 그 비용은 이제 그 협의가 돼야겠죠. 뭐 물론 이제 산유국에서 더 많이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일정 부분은 그 이미 플라스틱으로 인해서 경제적 이익을 많이 받던 국가들도 그 책임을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눈치 싸움이 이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겠죠.
네. 그런 논리로. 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그 1전 시장에서는 협상을 하고 있었고 2전 시장에서는 그 관련된 캠페인 부스들이 이제 마련되어 있었는데 거기에는 저희 같은 이제 NGO 단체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플라스틱 관련 업체 산업체들이 들어와 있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거기 이제 그곳의 퍼포먼스들을 보니 이게 이제 생산의 문제를 넘어서서 이게 얼마나 그 플라스틱 산업 자체가 생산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그 폐기, 재활용, 그다음에 재사용 이런 거에 대한 산업이 굉장히 복잡한 이제 생태계를 만들고 있고 그 저희가 그 캠페인을 지속하는 상황에서도 그 관계자들이 계속 와서 저희한테 그 플라스틱을 소비하는 그 소비자들이 문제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그렇게 그 소비자들이 그렇게 소소하게 실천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다. 뭐 이런 이제 그 실천을 좀 폄훼하는 발언을 하는 관계자들도 있었고 어쨌거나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 이제 플라스틱 문제 해결이 가능하다 이렇게 주장을 이제 계속 저희한테 설명을 계속하는 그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이 산업체는 전 세계에서 온 산업체인가요?
그렇죠.
아하.
네. 우리나라도 있었고 외국에서 온 업체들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게 경제적 이익을 위한 생태계가 이미 촘촘하게 건설되어 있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정말 더 복잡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번에 사실 저는 약간 희망을 가졌던 게 처음에 미국에서 좀 전향적으로 굉장히 미국에서 좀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었고 그다음에 중국이 최대 플라스틱 생산국인데 이번 회의에서 규제를 강하게 반대하지 않았다는 짧은 보도도 봤거든요.
네.
그래서 중간에는 아, 이거 뭔가 아주 기본적인 협약이라도 하려나 보다 했는데 실패했다고 해서 이번 회의에서 미국과 중국의 입장은 어땠었나요?
그러니까 이 플라스틱 문제에 있어서도 뭐 여러 가지 국제 문제들에 있어서 미국과 중국의 목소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잖아요. 근데 특히 이제 이번 협약에서도 미국하고 중국이 굉장히 주목받는 행태를 좀 보였어요. 그래서 미국은 원래는 국가별 자율 감축을 지지하는 나라였거든요.
네. 네, 네.
국가별로 자율적으로 목표를 제시하고 자율적으로 감축해야 된다라는 거였는데 지난 8월에 플라스틱 생산 감축하겠다, 생산 감축을 지지한다 이런 입장을 표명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이.
중국이요. 미국이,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전향적으로 나와서 다들 기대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협상 시작 직전에 미국 정부가 플라스틱 생산에 의무적으로 상한선을 만드는 것은 지지하지 않는다. 그게 실행 가능한 대안이 아니라고 본다. 이렇게 발표를 해가지고
네.
이렇게 한 발짝 뒤로 물러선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그런데 중국은 이제 지속적으로 생산 감축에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입장을 보였었는데 이번에 이제 생산 감축의 내용이 담긴 논페이퍼에 동의한다라고 이제 태도를 바꾸면서 굉장히 주목을 끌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논페이퍼에 플라스틱의 전생애 주기 동안 지속 가능한 수준의 플라스틱 생산 및 소비를 달성하기 위해 1차 폴리머 공급을 관리할 필요성을 인정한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거든요. 근데 중국이 거기에 동의한다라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이제 기대를 좀 한 몸에 받았죠.
생산 감축에 동의한다.
그래서 저희도 생산 감축에 반대의 입장에서 중국이 이제 동의를 하니까 아, 중국을 통해서 산유국들을 좀 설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적인 생각을 좀 갖긴 했는데요.
네. 네.
또 전문가들은 이제 중국이 그 플라스틱 생산 1위 국가잖아요. 그래서 너무 과잉 생산을 해서 플라스틱 가격이 폭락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중국 입장에서도 경제적으로 플라스틱 양을 좀 줄이고 싶을 수 있다. 요렇게 좀 전망하는 그
전문가들도 있다.
전문가들도 있더라고요.
예. 저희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잠깐 쉬었다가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김은정 소비자기후행동 대표님과 플라스틱 국제협약회의 부산에서 열렸던 그 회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말씀 듣다 보니까 우리가 알만한 강대국들 중에서 산유국이거나 플라스틱 생산과 관련된 나라들 중에서 그나마 그래도 생산 감축에 동의한 나라는 중국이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언젠가 또 트럼프 당선을 앞두고 전문가분들의 국제정세 분석에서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트럼프가 기후 위기 대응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가니까 중국이 뭔가 국제적인 리더십 국가로 본인들이 자리매김해야 된다는 그 생각을 지금 하고 있다. 그거하고도 연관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얼핏 해봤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앞으로 <laughs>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아, 이 웃을 일이 아닌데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이제? 이거 돈은 돈대로 쓰고 성안문은 안 나오고 이제 <laughs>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네, 이제 그 김한수 환경부 장관이 이번 회담에서 가장 큰 성과로 내세운 게 기존의 70장이 넘는 협약 문안을 20여 장으로 줄이는 진전을 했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네. 저 그래서 이 성과가 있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저 이거 듣고.
그러니까 이견을 조금 좁혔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번 협상에 아까 말씀드렸던 쟁점 세 가지는 모두 그 진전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합의안 도출을 해내지 못했다는 거고요.
네. 네.
다만 이제 플라스틱 제품의 디자인이라든지 폐기물 관리, 그다음에 이 협약이 얼마나 협약을 이행했을 때 효과성이 있을 것이냐, 뭐 이런 제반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의견 수렴이 조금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70장에서 20장으로 줄였다고 뭐 된 건 아니잖아요.
줄이긴 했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그거 장수를 줄이는 건 아니었으니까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번에 못했기 때문에 그 루이스 바야스 발비디에소 의장이 내년에 다시 회의를 개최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5.2차라고 언급을 했어요.
네.
그거는 이제 그 부산에서 이야기했던, 그러니까 70장을 20장으로 줄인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아마도 내년 상반기에 케냐에서 개최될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케냐에서.
그래서 소비자 기후 행동은 마침 저희가 이제 그 생협 단체하고 같이 진행한 No Plastic 캠페인이 이제 서명 캠페인이 100만 명을 돌파했어요.
네. 아, 100만 명 넘었죠, 참.
네. 네. 그래서 지난 이제 3일 날 광화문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퍼포먼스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이제 5차에서는 성안을 내지 못했지만 너무 실망스럽지만 그렇다고 이제 플라스틱 오염 종식을 안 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번 회담을 보면서 플라스틱 오염 종식은 플라스틱 생산을 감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걸 좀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INC 5.2를 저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케냐에 가시는 거 아닌가요, 대표님 그때 또? <laughs>
<laughs> 글쎄요. <laughs> 가고 싶네요, 저도.
그러게요. 제1 전시장에서 협상을 하고 있고 제2 전시장에서 전 세계에서 온 NGO하고 플라스틱 생산업체들이 같이 거기서 홍보 부스에 있었다고 하니까 왠지 NGO 분들이 또 전 세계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케냐도. 그래요. 이번 회의에서 자주 나온 용어로 EPR이란 말이 있었는데요. 생산자 책임 재활용. 어떤 제도일까요, 이게?
네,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는 제품 생산자나 포장재를 이용한, 그러니까 그 포장재를 이용한 제품을 생산자에게 그 제품이나 포장재 폐기물에 대해서 일정량의 재활용 의무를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아하. 옛날에 우리 왜 우유병 집집마다 배달해주고 다 마시면 우유병 수거해 갔던 것처럼 만든 플라스틱을 본인들이 가져가서 재활용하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그때 우유병은 필요가 있기 때문에 가져간 거지만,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그 플라스틱은 사실 쓰레기잖아요.
예. 쓰레기죠, 이거.
그래서 쓰레기가 너무 많이 쌓여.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 생산자들은 생산까지만 책임을 지고 그 다음에 그 폐기는 소비자의 몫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플라스틱이나 이제 여러 그 포장재를 만들 때는 니네가 포장재가 다시 뭐 재활용이 되는 것들은 재활용이 되도록 그 비용을 부담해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그 수거해서 재활용을 하는 것까지 책임을 지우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걸 돈으로, 네, 이제 돈으로 책임지도록 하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는 2003년 1월 1일부터 이제 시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니지만,
아하. 아, 그렇구나. 우리는 그러면 생산하는 분들이 돈을 내고 있나요?
네, 한국은 돈을 내는 방식, 우리나라는 그 비용을 부담하는 방식으로 설계가 돼 있거든요.
그 비용에 대해서? 네.
그래서 조금 문제가 있기는 합니다.
돈만 내고 끝나는 큰 돈이 아닐 수도 있고 이게 생산자 입장에서.
네. <laughs> 벌써 많은 걸 알고 계시네요.
아니, 이게 짐작을 해봤어요.
<laughs>
이게 2003년 1월 1일부터 시행했는데 왜 지금까지 저희가 피부로 느끼는 변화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마시거나 뭘 사용하는 물품에 그 비용이 포함되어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네. 아, 가격에 포함돼 있는 또 소비자에게 전가된 거다 할 수도 있을 텐데 끝으로 청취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아이고 오늘 시간이 너무 없어서 딱 30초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선생님.
네. 그러니까 뭐 친자유주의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번 협약을 보면서 전 세계가 얼마나 이제 경제 논리에 매몰돼 있나 이런 거를 좀 보고 느끼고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런 걸 깨달았잖아요. 그다음에 요즘 시국도 그렇고 그 특히나 이제 이게 이번 협약이 중요했는데 이 내란 문제로 싹 다 묻혀버려가지고 기후위기 문제가 또다시 뒷전으로 밀려나게 됐습니다.
네. 네. 밀렸죠. 예.
그래서 민주주의를 지키는 게 그 조직된 시민의 힘인 것처럼 기후위기를 극복하는데도 시민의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얼른 이 혼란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맘 편하게 그 생존의 문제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국이 엄중하지만 국제 플라스틱 협약도 잊지 말아 주십사 하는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은정 소비자기후행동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